와, 나보다 시청자 수 많은 사람은 탐방하면 쪽팔리기 때문에 이분 좋. 남친이 있다고? 남친이 이꺼놓고 뭔 상관입니까? 너 막말로 남친 없다고 얘가 날 좋아하겠냐? 자, 좋은 거 봤으니까 이상한 거 한번 봅시다. 우와!
어? 최군 어서 오고.
이상한 거 봤으니까 오래된 거 보시죠. 와우! 여자에 미치셨죠 우리 형님? 아, 근데 여러분들 나이 먹으면 사람이 인상이 좀 강해지나 봐. 볼 때마다 느끼는 건데 좀 화나 있는 것 같아. 늙을수록 여러분들 웃어야겠어요. 이렇게. 자, 이번에는 큰 거 보시죠. 큰 거.
어머, 최군 오빠!
Hi. 여캠은 딱 여기까지. 여캠을 재밌게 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자면 돈이 많아서 풍력이 많다면 하고 싶은 대로 하셔도 되는데 그냥 정말 정말 형 저는 돈이 없어요. 학생이라서 이런 분들에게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5초 보고 나오시면 됩니다.
지금 이렇게 고화질 예쁜 얼굴 있는 게 바로 오빠.
5, 4, 3, 2, 1, 땡. 다 본 겁니다. 다 본 거예요. 다 본 거예요. 다 본 거예요. 다 끝났어요. 없어요. 더 없어. 저기서 더 하면 망상쟁이요. 더 가면은 이 놈. 아, 이 정도 이거 나와야 돼요. 그리고 빨리 가야 돼. 빨리 현타 오기 전에. 5, 5, 4, 3, 2, 1. 됐어, 됐어. 따뜻 바람, 온라인 바람, 온라인 바람, 온라인 바람둥이. 5초면 됩니다. 아, 좋습니다. 온라인 여긴 안 됩니다. 자, 갑니다, 갑니다. 5, 5, 5. 넌 7초. 빨리 갑시다. Let's go. 3, 2, 1. 다 봤어, 다 봤어, 다 봤어, 다 봤어. 5, 4, 3, 2, 1. 5초만 보시면 됩니다. 5초만. 좋습니다. 들어갑시다. 여긴 안 돼요. 1초면 돼요. 여기는. 자, 이렇게 여러분들 1분 만에 다 봤다고 보시면 돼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아, 좋습니다. 이 미친 새끼가 뭐라고? 최 빵귤 존버? 아, 새끼가 지금 아, 빵귤님은 저 방송 켜지면 저 오메기 떡 환불해달라고 예, 꼭 좀 얘기 좀 해주세요.